저도 사실은 본명이 아닌데.
지금
저도 본명이 아니에요. 근데 사실은 개명을 하진 않았고.
철은이 완전 북한 이름인데?
아니, 철은이라는 이름을 사실은 그 방송 나오는 것 때문에 개명을 하려고 했는데 굳이 내가 개명까지 해야 되겠냐 해가지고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은 그 이름으로 쓰고 방송 나오는데 내 이름이 좀 미미한 거예요.
그러니까.
뭔데요?
북한 놈 같지라는 거예요.
뭐예요?
<laughs> 북한스러워야 돼. 진호예요, 제 이 본명이.
진짜요?
네.
세련되다. 나만 같다.
이진호예요.
우리 흔한 이름이잖아요, 이진호.
네. 그래서 보니까 이진호라는 이름이 북한스럽지 않은 거예요.
네.
방송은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아예 북한스럽게 하자. 북한에 철자, 혁자 막 쓰잖아요.
오히려 더 촌스럽게 바꾼 거예요?
왜냐면 북한 캐릭터를 가져가야 되니까.
저 친구가 마케팅을 안 해.
왜
야,
네.
김정은으로 하지 왜?
북한 캐릭터를 가져가야 되니까.
뭐야?
그래서 북한에서 하도 많이 있는 철자, 혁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철은이라고 준 거예요, 이름을. 그냥 이야기하면서 철은으로 할게요 한 거예요. 근데 그게 그냥 철으로 쭉 간 거예요.
아니 오히려 너무 너무 이 남측 이름 같으니까
충격이다. 철은이가 진호라니. 충격적이다.
네.
북쪽 이름을 하나 만든 거네.
맞아요.
역으로 바꿨다.
철호 뭐 이런
대단하다.
네.
것처럼.